가정예배의 원형을 찾아보려고 하면 구약 성도들이 어떻게 가정과 예배를 바라봤는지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구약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정이 예배와 삶의 중심이었죠. 어려운 용어이긴 하지만 히브리어로 바이트 아브라고 하는 아비의 집이라고 하는 표현이 성경에 아주 많이 나오는데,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가정이 모든 경제와 사회적 생산과 보호의 근원이라고 하는 의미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예배와 신앙교육의 중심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세 번째는 우리가 많이 생각하지 않는 건데 이웃 돕기, 구제 또는 나그네와 고아를 돕는 째데카라고 하는 나눔의 근원이 가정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관점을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한 10여 년 전에 제가 지금 섬기고 있는 아주 작은 교회의 장로로 뽑혔는데요. 장로로 뽑히고 난 다음에 제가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저한테 교회의 비밀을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어요. 어느 날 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교회의 비밀이라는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그게 저한테 굉장히 큰 가르침이 됐고, 그 뒤에 제가 성경을 바라보는 거, 또 세상을 생각하는 것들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왜 구약 성경에 가족에 대한 율법이 그렇게 많을까? 우리나라 민법에도 가족법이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가정과 이 가족을 제외하고 사회와 세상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가정을 사회 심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IFCJ의 총재였던 랍비 엑스타인이라는 분이 한국에 와서 한국 분들이 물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교육을 잘하는 비결이 뭐냐? 그분이 가정과 안식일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가정에 대해서는 이해가 있는데 안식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이해를 못합니다. 아브라함 헤셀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유대인 랍비는 이스라엘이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이스라엘을 지켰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는지를 이해하면 저희가 가정예배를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비밀들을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금요일 오후가 되면 대부분의 가족 구성원들이 집을 향하죠. 해가 지기 전에 어머니가 가족의 수만큼 초에 불을 붙이는 것으로 안식일이 시작이 됩니다. 가정의 빛과 밝음을 가져오는 것은 어머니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많은 경우 아이들을 초에 불 붙이는 일에 같이 참여시키기도 하죠. 아이들이 재밌어합니다. 초를 붙이고 난 다음에 옷을 챙겨 입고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회당으로 온 가족이 같이 갑니다. 제가 초대받았던 가정의 경우에는 개도 함께 같이 갔어요. 회당의 구성원들이 인도하는 회당 예배의 순서에 따라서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또다시 집으로 돌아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에 가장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아내의 머리에 손을 얹고 잠언 31장의 현숙한 여인의 말씀으로 아내를 축복하는 겁니다. 부부싸움을 했을 때도 이 일을 한다고 합니다.
힘들겠죠. 그 다음에 부모가 아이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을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가슴에 다들 안고 하고요. 나이가 좀 큰 자녀들의 경우에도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다음에 안식일 식탁에 앉아서 아버지가 포도주를 따르고 빵을 떼고 아주 전통적인 안식일 식탁을 시작합니다. 식사 시간이 너무나 편안했어요. 정치 이야기, 아이들 학교 생활, 이웃집 이야기, 다른 나라 이야기. 그런데 빼먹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부모가 아이들이 그 주간에 읽은 성경에 대해서 질문을 하죠. 그럼 아이들이 대답을 하고 토론을 합니다. 현재도 이스라엘은 전 세계적으로 모든 유대인들이 매주 동일한 본문을 읽고 묵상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그거를 토라 포션이라고 이야기하죠. 아이들과 많은 토론이 이루어집니다. 일상적인 일, 세상의 일이 가족 식탁의 예배 속에 들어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엄숙한 예배를 드린다기보다는 그냥 삶을 살아가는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 이야기를 같이 합니다. 밤을 지내고 난 다음에 또 온 가족이 회당에 가서 성경을 같이 읽고요. 그 이후에 가족들은 그 다음날 해가 지기 전까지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아이들은 24시간 동안 모든 인터넷에서 핸드폰에서 손을 떼고 TV를 보지 않으면서 가족들과 대화하고 단절의 시간을 가지고 또 회복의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구약 성도들의 신앙 전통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의 가정예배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이 네 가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가정의 예배와 교회 예배가 하나의 짝으로 같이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정에서 예배가 시작이 돼서 회당에 갔다가 회당 예배를 마치고 다시 가정에 와서 예배의 한 묶음이 완성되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토요일 저녁에 우리가 가족들이 한 주를 마감하는 가족 식사를 하고 주일 예배를 같이 준비하는 전통을 만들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됩니다. 또 주일날 예배를 같이 드리고 난 다음에 오후에 가족들이 또 같이 좀 대화하는 시간과 식사하는 시간을 통해 가지고 삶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요, 가정예배를 통해서 부모는 자녀들과 성경을 같이 나눌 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세상의 많은 일들을 성경의 관점으로 이해하고 해석하는, 생각하는 힘을 길러준다라고 하는 그 부분이 중요해요. 학교에서 있었던 일이 성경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뉴스에서 나오는 일들이 성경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일상적으로 같이 대화 나누는 걸 통해서 세상을 성경적으로 이해하는 힘과 시각을 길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남편이 아내를 축복해서 아내의 자리를 만들어주고, 또 함께 모일 때마다 부모가 아이들을 축복해서 아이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주는 일이 중요합니다. 남편은 아내의 수고에 대해서 감사를 표현하고, 또 아이들에 대해서 축복하는 이야기를 해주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자녀들이 선하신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인도하심에 대해서 신뢰를 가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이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평생 동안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공급하심을 신뢰하고 살아갈 수 있는 시각을 형성시켜주는 것이 될 겁니다. 네 번째는 가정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고 구체적으로 그들을 위해서 도움의 손길을 의논하고 베푸는 기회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구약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정예배를 통해서 의를 실천하는 것, 째데카, 구제를 하는 것에 대한 문화, 자선의 문화를 나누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것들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하고 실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지식을 가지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것을 배우고 상의한 아이들은 균형 잡히고 강건한 성인들로 더 자라갈 수 있죠. 더 나아가서 가정예배 시간에 세상을 어떻게 바꿀 것이냐, 어떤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온전한 세상이냐에 대해서 자녀들과 같이 토론하고, 또 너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심어주는 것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정예배에서 반드시 세상의 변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기를 권합니다.